띠엔홍 Lake Park. 호수의 도시가 맞아, 플레이쿠가. 왜, 왜 그렇게 웃어? 저까지 갔다 오긴 너무 멀다. 음, 쁠레이꾸가 호수의 도시가 맞습니다. 여긴 뭐 사진 찍는 아가씨들이 많습니다. 여기는 띠엔홍 파크입니다. 지나가다가 호치민 광장에, 플레이쿠의 호치민 광장에 다시 왔습니다. 아, 멋져요. 플레이쿠의 호치민 광장입니다. 아침에 왔다가 오후에 칠 팩토리 커피에 다시 왔습니다. 베트남에서 여기보다도 view가 좋은 데는 못 봤어요. 저기가 쁠레이꾸 공항이고, 아, 멋져요. 사람들 많습니다. 칠 팩토리 커피. 안녕 플레이쿠요. 안녕 플레이쿠. 플레이쿠요, 안녕하시면 어제는 아홉 시에 출발 사십만 동이라 했는데 오늘은 아홉 시 반에 출발하고 이십오만 동으로 또 바뀌었어요. 아이고, 참. 모르겠어. 어떻게 된 시스템인지.
날씨가 끝내줍니다. 와, 참 어떻게 날씨 이래 좋을까. 완전히 청명하네, 청명해. 만미. 평택에 십오 년 계시던 분이 옆에 타셨네. 아, 자동차 부품회사.
네.
아, 맞아. 평택에 자동차 부품회사 많으니까. 어, 십오 년 계셨구나. 야, 대단하시네. 이십 일 이상 만에 모국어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네.
아,
혼자 여행하니까, 예?
아, 혼- 혼자.
예, 혼자 여행하니까 뭐 모국어를 잊어버리겠어요, 저는.
통, 통역 사람 없어요?
예?
통역 사람 없어요? 베트남만 알아요?
저는 베트남만 여행을 해요. 예, 예. 베트남이 좋아서. <laughs> 부온마투옷 가서 저 평택에서 사셨던 분이 한국 식당 알려준다 그랬으니까. 부온 마투옷에는 한국 사람들이 좀 있는가 보죠?
네, 있어요.
어, 요 쁠레이쿠에는 한국 식당을 찾아보니 없더라고.
아, 그래요?
쁠레이쿠는 한국 식당 오토바이 이틀 빌려갖고 한국 식당 좀 찾아보니까 없어. 아유. 커피나무 여기서 오줌 넣었어. 아이고. 커피 농장. 커피 농장. <laughs> 중간에 오줌, 중간에 오줌 넣고. 커피 농장이네. 여기서 오줌 넣었어. 여기서 또 오줌 넣고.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아이고. 평택에 십오 년 있었던 사람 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도착을 했는데 어, 먼저 내리고. 나이스 호텔 이백이십육 나푸엔 꼰트라 나푸엔 꼰트라 삼 thousand 이만 천 원짜리 부온마투옷의 나이스 호텔 완전히 끝내줍니다. 여기서 이 박을 더 할 수 있어요. 날씨도 좋고 커피의 성지 부온 마투옷에서 삼 박만 일단 끌었는데 인터넷 잘 되고 화장실 좋고 나이스 호텔 부온 마투옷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완전 나이스 호텔이네. 야, 완전 끝내.
이제와 생각해보면 넌 나를 사랑한 게
어디가 없는지 우후 흘러 수 없, 없지만 음, 멈출 수 없네. 이 길 멈출 수 없네. 부온마투옷의 나이스 호텔. 아이고, 멋집니다. 지금까지 최고 좋은 호텔이에요.
우후 나에게로 가는 그 길은.